신입 한번 봐볼까? 볼까? 벌이야? 벌이구나. 어? 이런 샤발. 아이, 설마 또 죽겠어? 체력 올려놨는데. 어? 깜짝아! 죽는 줄 알았네. 뭐 아무 일 없지? 어. 중앙본부라는 게 나왔어. 일단은 레벨 16. 얘 레벨 4네. 얘는 <laughs> 레벨 제일 낮네. 당신의 대머리. 샤발. 본능 가봐. 그리핀 여기 가보고. 당신은 머리카락이 아직도 찰랑거리고 있나요? 어? <laughs> 뭐지? 우리 그리핀 머리 어디 갔어?
없어요.
야, 두상 이쁘네. 아, 얘네한테 옷을 안 입혀줬네? 괜찮을까? 괜찮겠지. 어? 아, 나 진짜. 아, 근데 내가 너무 약했다, 여기. 중앙부서가 내가 템을 안 줘가지고. 됐겠지? 가라! 뭐야? 그리핀? 그리핀 왜, 뭐야? 얘 뭐야? 어? 에? <laughs> 뭐지? 나머지 살았니? 아, 나머지 살았나? 그리핀이면 한 명 더 고용해도 돼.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탈출 개체 뭐야? 아씨! 빠스런. <laughs> 괜찮아. 한 명만 죽었으면 뭐. 만약 복통을 느끼고 목 주위가 가렵다는 기분이 든다면 할 수 있는 일은 다시 보지 못할 푸른 하늘 따위를 보는 것 정도다. 이거 해봐야지. 네, 모든 게 나아질 것이다. 이거. 아, 또 레벨 20짜리가 들어왔어. 이제 좀 셀 것 같으니까. 오케이, 여기는 이제 무기 다 맞췄고, 얘도 나이스. 황홀. 자, 신입 한번 봐볼까? 에버들의 노력으로 점점 완성이 되어갈 것입니다. 벌이야? 벌이구나. 어? 아, 세네. <laughs> 그러면 최대 체력 한번 더 올려야겠다. 야, 안 죽겠지? 아니, 설마 또 죽겠어? 체력 올려놨는데. 아, 그렇지. 깜짝아! 죽는 줄 알았네. 뭐 아무 일 없지?
知れ、千本桜。
어? 아, 진짜 왜 그래? 너 진짜 얘도 까다롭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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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도망가봐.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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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가봐. 멀리, 멀리. 괜찮다. 와, 살았어. <gasps> 야, 이 씨! 아, 조져버렸네. 타임 어떻게 했네, 이러면. 아이씨, 어떡해, 이거. 나가리 데스다. 24개 이상이어야 돼. 24개 이상. 야, 24개 이상 되냐, 이거? 아이, 망했다. <laughs> 아, 전염되기 시작했어. 하필 얘야. 얘가 그 클리포트 걸려가지고. 없지. 이런 샤발. 다행이야. 이번에는 만만한 애들이 클리포트 걸렸다. 지금까지 아직 아무런 이상이 없어. 아무런 이상이 없다, 오바. 야! <laughs> 어? 야! 도망가. 도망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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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샤발! 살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 씨발. 생각해보니까 이거 방어 단계에서도 이게 약점이네. 아미타를 끼게 해주자. 왜 이렇게 아파, 그리고. 안 바꿨네? 내가 누구 입혀줬지? 아미타를 끼게 해주자. 야, 딴 애 입혀줬나봐. 아, 얘한테 입혀줬네? 아이고, 맙소사. 아, 너무 이제 애들이, 관리하는 애들이 많아지니까 변수가 많아졌어. 야, 여기 또 보통 나오면 또 그거 하겠네. 흩뿌리겠네. 천분의 마냥. 그럴 줄 알았다. 아니, 뭘! 아, 여기까지다? 아, 여기 부서가 그냥 어딜 가든 여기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여기에 해당되는 직원들까지 다 가는구나, 그냥. 아, 씨. 이거 계속 한 명씩 죽어. 다음날 넘어갈 때마다. 또 뽑아야 돼, 씨. <laughs> 젠장. 설사 이것이 나한테 저주가 된다 하더라도 나는 그 저주마저 축복으로 사랑할게. 아, 세 번째 거.
사냥에 성공한 이들에게는 수많은 사냥꾼들이 그토록 바랬던 깃털이 증표처럼 남겨진다. 에이, 모르겠다. 뭐야. 알속성 보호장. 알속성 보호 공격을 일정 시간 동안 흡수하는 보호장을 직원에게 부착시킵니다. 아, red, white, blue, red 하자. 레드. 아, 이렇게 이어지네? 그럼 여기 8명 관리해야 돼? 아, 레벨 20이야. 아, <laughs> 두 개 다 20이라고? 얘네 밑으로 보낼까? 얘네들 좀만 올려주자. 얘네를 이쪽으로 밑으로 보내자. 둘이 방어구 좀 이쁜 거 좀 맞춰주자. 오케이. 됐지? 됐지? 아, 레벨 20, 제발. 잘해보자. 잘 해결해봐. 뭐야. 불안한데 일단 보내봐. 본능이지. 본능 국룰. 아직 끝날 때까지 몰라. 여기는? 여기는 왜 이래? 여기 좀 약간 불구스름한데? 작업 3회마다 통찰 작업을 진행하지 않을 경우 클리포트 카운터가 감소한다. 누가 했지? 아까? 로즈가 있나? 로즈를 딴 데 보내야겠다. 어? <laughs> 아니, 예상치 못한 애가 탈출했네? 어딨냐? 어디 탈출했어? 아, 여기 있다. 가라. 오케이. 오케이. 아, 죽는 거 아니지? 죽으면 안 된다. 아, 아이고, 아. 로즈 방어구를 다른 걸로 맞춰주자. 오케이. 완벽해. 지금 퍼펙트해. 왜 이렇게 안 좋아해? 아, 안 돼. 아, 죽지 마. 오케이. 빨리, 빨리. 이런 샤발.
You suck!
아, <laughs> 와, 관리하기 진짜 힘드네, 이제. 로즈 안 된다. 로즈가 아마도 절제가 낮아서 안 되나봐. 됐다. 아, 이거네. 딱 적당하다, 지금 얘네들. 됐지? 이번엔 진짜다. 이번엔 진짜, 진짜야. 진짜 찐찐. 여왕벌. 이 새끼! 이 말벌 새끼. 아, 날 뿌려대네, 또. 괜찮아, 버틴다. 빠세.
아, 와, 진짜 아프다. 미쳤네. 오케이. 어? 아씨, 좆됐다, 씨. <laughs> 워링, 워링. 대피, 대피. 야, 코트니 가자. 여기서 에이스는 코트니밖에 없다. 이 새끼야. 빨리 빼. 체력이 아직 많이 남았네. 빠세. 그렇지. 그렇지. <laughs> 잘한다. 잘한다, 우리 코트니. 그렇지. 이 자식. 어? 어디 전국 방방곡곡 돌아다니고 있어? 넌 날 잡을 수 없다. 딴 데 보고 있어. 어?
자, 지나갑니다.
여기에요. 안 맞아요. 저. 죽었다! 그렇지! 와! 와, 잡았네, 이걸? 아, 해결했다. 와, 이걸 해결하네. 야. 됐어, 됐어, 됐어. 꼬꼬꼬꼬꼬. 오! 야, 이거를 아무도 사망자 없이 끝냈어. 와. 남은 건 달띠다리 또 얘 나왔네. 기사 뽑자, 기사. 말 그대로 이 세상에서 제일 안전하지 않았어. 안전하지 않았어. 누구냐? 신입 받아라. <laughs> 잠깐만. 정신력 왜 이래? 아, 젠장. 벌써부터 몰아놨네, 이거. 아. 빨리 상다사, 상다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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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아. 본능은 안 좋아했고, 통찰력은 좋아하겠지? 본능이 안 좋아하는 애들이 통찰력을 좋아하더라고. 아니 말고, 샤발. <laughs> 절대 한 번만. 이전 되지 않을까? 오케이. 아, 다행이다. 뭐 나오거나 하진 않겠지? 휴. 한 번 더 보내봐. 오! <laughs> 뭔 일이냐? 뭐지? 어? 아, 그럼 얘 제압밖에 못하네? 아, 진짜네? 자, 클리포드. 여기. 욤욤이. 샤워 보내고.
Surprise, motherfucker.
아, 얘 또 나왔네. 아, 잠깐만. 가라.
하고 가고. 아, 불안하냐? 아, 뭔가 터질 것 같은데, 이 느낌은. 24? 오케이, 24. 나이스. 아, 잠깐만, 이거, 아, 툼스톤인데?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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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얘네 얼굴이 시뻘개지기 전에 빨리 끝내야 돼. 몇 개? 단 두 개! 두 개, 두 개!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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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아, 빡집중했다, 진짜. 와. 요정들의 보살핌을 받는 동안은 모든 것이 평화로워진다. 두 번째 가자. 오, 뭐야. 오. 복지팀. 징계팀. 오. 오, 예!